안녕하세요. 잠깐만. 어, 여기가, 어, 여기가 지금, 어, 서울에 있는 경복궁에 왔어요. 잠깐만요. 어, 어. 제 경복궁, 어, 잠깐만요.
네.
어, 제 경복궁에 처음 왔어요. 어, 어, 와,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이게 저기 광화문, 이게 정문인 것 같아요. 경복궁의 정문. 음. 어, 이게 조선, 조선 이성계가, 어, 삼백구십 칸 처음에 설립할 때 삼백구십 칸을 설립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지금 어제 잠깐, 어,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니까 그랬다가 임진왜란 때 완전 전소돼 가지고, 어, 전소, <laughs> 아, 네, 빨리 오세요. 반장님. 어우, 나 여기 처음 왔거든요. 어마어마합니다. 야, 여기 <laughs> 어마어마. 오철수님, 어, 저 여기 서울 경복궁에 왔어요. 음, 근데 이게 조선시대 오백 년이 이 지금 궁궐 속에 있다는데, 어우, 진짜 이, 이, 이거 궁궐이 대궐 임금들이 여기서 먹고 자고 뭐 업무 보고 했던 곳 아니에요. 와, 어마어마하네요. 옛날에 이렇게 졌다니까. 그래서 조, 어, 이성계가, 이성계가, 어, 삼백구십 칸을 처음에 이 경복궁을 삼백구십 칸을 나눠서 줬다고 하는데, 그러고 있다 임진왜란, 임진왜란 때 이게 전소가 됐대요. 어, 전소됐다가 삼백 년 동안 폐허로 있다가, 어, 어, 고종, 고종, 고종의 아버, 어, 고종의 흥선대원군, 어, 흥선대원군이, 어, 어, 다시, 다시 졌는데, 일제 강, 강점기 때, 음, 많이, 저기 뭐야, 어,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이정구님 안녕하세요. 황현수님 안녕하세요. 어, 저기, 온양, 어, 아산, 아산 촌, 촌 사람이 저희 경복궁에 처음 왔습니다. 여기 처음 와가지고 너무 입이 딱 벌어지네요. 그래서, 어, 잠깐, 잠깐 키고, 어, 어, 소개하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제가 이제, 어, 뭐, 근정전도 있고, 경회루도 있고, 강녕전도 있고, 뭐, 이 임금이 생활하던, 뭐, 어, 외국 사람들이 오면은 잔치를 베풀던 경회루, 그다음 업무를 보던 뭐, 외국 사람들이 오시면 이렇게 손님 접대하던 근정전도 있고, 어, 잠자고 하던 강녕전도 제가 이제 차차 돌아다니면서 구경 좀 해볼게요. 자, 우리 B조 얼른 오세요. 저 도착했습니다. <laughs> 오셨네요. 우리 오셨어요.
아이고, 생방하시는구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자, 네, 이제 끊고 저희 B조 화이팅 하겠습니다.
<laughs>
끊겠습니다.
화이팅!